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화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씨씨유에스 기술인데요. 혹시 탄소 중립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탄소 중립이란 탄소의 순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날 많은 도시에서 배출되는 탄소로 인해 환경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도시에서 사용되는 전기는 발전소로부터 많이 공급되는데요. 이러한 발전소들은 화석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이산화탄소는 대표적인 온실가스이기 때문에 다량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할수록 온실 효과에 의해 지구온난화가 가속되며 이 역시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를 야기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씨씨유에스 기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는 에너지 기술 전망 보고서에서 이 기술 없이는 온실가스 배출량 제로에 도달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전망했습니다. 씨씨유에스 기술은 저감하기 어려운 탄소 배출량 분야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씨씨유에스의 정의부터 기술의 원리, 사례 등을 이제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씨유에스란 Carbon Capture, Utilization, Storage의 줄임말로 이산화탄소를 포집하여 필요한 곳에서 사용하거나 지하에 저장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씨씨에스와 씨씨유가 있는데요. 씨씨에스는 배출된 가스에서 이산화탄소를 포집하여 저장하는 것이고, 씨씨유는 배출된 가스를 이산화탄소로 전환하여 재활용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존재합니다. 씨씨유에스의 이산화탄소 포집 기술의 형태로는 다음과 같이 연소 전처리, 후처리 및 순산소 연소 기술이 있습니다. 연소 전처리는 연소 전 가스화 혹은 부분 산화를 통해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것이고, 연소 후처리는 연소 공정 후 배출되는 가스에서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방식입니다. 순산소 연소 기술은 연소 시 고순도 산소를 이용해 질소산화물 배출을 방지하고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방식입니다. 씨씨유에스의 수송 단계에서는 분리된 이산화탄소를 압축해 파이프라인, 트럭, 선박 등을 통해 저장에 적합한 장소까지 수송합니다. 사용 또는 저장 단계에서는 포집한 이산화탄소를 필요한 곳에 사용하거나 염류 대수층, 석탄층, 해저나 폐기된 오일, 가스 저장소에 저장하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씨씨유에스 기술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에 대한 연구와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보러 가실까요?
해외의 활용 사례로는 포집된 이산화탄소를 재활용하는 캐나다의 기업인 큐어카본의 사례를 들 수 있는데요. 다른 산업 공정에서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주입하여 저탄소 시멘트를 제조하는 방식을 개발했습니다.
그 외의 도시에서의 활용 사례로는 이산화탄소를 이용한 디카페인 커피 제조, 자동차 원료로의 이용, 앞서 언급한 저탄소 시멘트와 콘크리트 제조 등이 있습니다. 고기압, 고온으로 액체화한 초임계 상태의 이산화탄소를 활용해 생두에서 카페인 성분만 선택적으로 제거하여 디카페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산화탄소가 다탄소 유기화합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인화구리를 촉매로 사용하여 부탄올을 생산할 수 있는데, 이 부탄올은 연비가 높아서 휘발유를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수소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을 계속 발전시켜 미래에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미래의 활용 방안으로는 인공광합성 사례를 들 수 있는데요. 인공광합성이란 이산화탄소를 태양에너지와 촉매를 이용하여 유용한 화합물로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이에 대한 연구 또한 활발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씨씨유에스 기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현재의 탄소 문제를 해결하여 지속 가능한 도시로 발전시키기 위해 꼭 필요한 기술인 것 같습니다. 아직은 우리에게 생소할 수 있지만 기술 연구를 통해 더욱 발전시키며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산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